할렐루야. 12월 1일 금요일입니다. 골로새서 말씀 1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읽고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음이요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아멘. 감사합니다. 자, 오늘부터 골로새서 말씀 묵상이 시작됩니다. 우리가 최근에 잠언 말씀 묵상을 쭉 이어서 왔죠. 잠언은 이제 분량이 꽤 긴 1장부터 31장까지 있는 그런 이제 말씀이기 때문에 그 긴 말씀을 논스톱으로 가지 않고 이제 몇 군데 이제 나누어서 묵상을 합니다. 1장부터 9장까지 먼저 묵상을 했었고, 그리고 나서 10장부터 22장까지 묵상을 했었고요. 그리고 잠깐 끊고 어제까지 스바냐 선지자의 말씀으로 우리가 말씀 묵상을 했었고, 오늘부터는 골로새서 말씀으로 말씀 묵상을 이어서 진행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계속해서 잠언 말씀 묵상을 마무리 지을 예정입니다. 자, 골로새서 말씀은 사도 바울 말년에, 그러니까 1, 2, 3차 전도 여행이 끝나고 바울이 이제 예루살렘에서 체포가 되죠. 그리고 구금도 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가이사랴 지방에서도 한 2년 정도 구금이 됐었고, 그리고 로마로 호송된 이후에도 계속해서 이제 가택 연금의 상태라고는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투옥된 그런 이제 상태나 마찬가지인 그런 상태로서 이제 몇 년 있다가 결국은 순교를 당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로마에서 가택연금 중에 그때 이제 기록된 말씀입니다. 비슷한 시기에 기록된 말씀들, 빌레몬서, 빌립보서, 에베소서 이런 말씀들과 함께 옥중서신이다. 사도 바울 이제 말년에 기록된 그런 말씀으로 이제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골로새 지역은 이렇게 터키 반도죠. 그러니까 로마나 또는 이제 그 마케도니아 또는 오늘날 그리스 반도 그쪽에서 바라볼 때는 터키 반도, 아시아라고 말하는 지역에 있는 도시였습니다. 아시아 지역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오른쪽 끄트머리에 다소에서 이제 사도 바울이 태어나고 자랐고, 그리고 이제 1차 전도 여행과 2차 전도 여행의 주 무대가 그 아시아, 오늘날 터키 반도 중남부 지역이었죠. 그리고 3차 전도 여행 때는 많은 지역을 다니기보다는 <coughs> 에베소 지역에 두란노 서원을 세워서 거기서 이제 지나다니는 사람들을 초청을 해서 말씀을 전하는 그런 형태로 복음 사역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 그 아시아 지역 전역을 돌아다닌 것은 아니었지만 에베소가 워낙 이렇게 지나다니는 사람이 많은 그런 도시이다 보니 결국은 아시아에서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 그렇게 기록될 정도로 사도 바울은 왕성하게 복음을 전파하는 사역을 했었습니다. 자, 그 와중에 오늘 이제 말씀이 기록되고 있는 골로새 지역은 아마 사도 바울이 직접 방문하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골로새 지역, 그 근처에 라오디게아 지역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 7교회에 편지를 하는데 아시아에 있는 7교회 중에 하나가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그 지역도 어쩌면 사도 바울이 직접 방문을 해서 복음을 전한 곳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우리가 이제 잘 모르던 인물인데 에바브라라는 또 다른 복음 사역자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어떻게 부르셨고 어떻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그는 어느 어느 곳에서 누구를 만났고 어떻게 사역을 했는지 그런 기록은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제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사도 바울의 증언에 따르면 에바브라라는 사람도 우리와 마찬가지로, 다시 말해서 바울과 디모데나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신실한 종이다.
복음 사역자다, 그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 에바브라라는 사람이 사도 바울도 들어가지 못했던 골로새 지역에 들어가서 거기서 전도 활동을 했던 것 같습니다. 박해도 있었겠죠. 거절도 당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일부 골로새 사람들이 복음을 믿었고 그 복음을 받아들인 그 사람의 가정을 중심으로 골로새 지역에 교회가 세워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교세가 얼마나 큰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골로새 지역에서는 그 교회를 구성하는 성도들의 대부분이 이방인이었을 것입니다만은, 그러나 어쨌든 하나님의 종들끼리 서로 신뢰할 수 있는 에바브라라고 하는 좋은 하나님의 일꾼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들었고 그들이 그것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에바브라와 사도 바울은 우연한 기회에 만나서 골로새 교회에 대한 소식을 들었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에바브라요. 주의 일을 하느라고 고생이 많습니다. 아이고, 바울 선생님 무슨 말씀이십니까? 선생님이야말로 우리 젊은 복음 사역자들이 존경하는 아주 귀중한 복음의 일꾼이십니다. 그래, 요즘엔 어느 지역에서 전도 활동을 하고 있어? 예, 저는 최근에 골로새라는 곳에 가서 복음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골로새? 거긴 내가 가보지 못한 곳인데. 예, 그 골로새 지역에서도 복음을 전하자 그 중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그 성도의 가정을 중심으로 지금 교회가 세워져 가고 있습니다. 어려운 점은 없어? 하면서 사도 바울은 에바브라라는 또 다른 하나님의 일꾼을 통해서 골로새 지역에도 교회가 세워지고 있다는 소식을, 그리고 그곳에 있는 성도들이 말씀을 잘 배우고 있다는 소식을, 말씀을 잘 배우는 과정에서 그들의 믿음이 성장하고 있고 그들의 소망이 성장하고 있다는 소식을, 그리고 그들의 사랑이 서로 간에 표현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 편에 있는 자이기 때문에 마치 사돈이 땅 사면 배가 아픈 그런 잘못된 이기주의적인 그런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참된 하나님의 일꾼이었기 때문에 누구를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었든 복음이 전파되고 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믿음이 더욱 든든해지고 있다. 이런 소식은 더할 나위 없는 좋은 소식이었고, 사도 바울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소식이었고, 사도 바울의 마음을 위로해주는 그런 소식이었던 것입니다. 이제 그 소식을 내가 들었다. 골로새 지역의 성도들이여, 내가 너희를 직접 방문하는 것은 아니고 너희들은 에바브라라고 하는 사람에게 배운 것이지만 내가 들으니 너희들이 복음의 말씀을 듣고 너희들의 믿음과 소망이 자라나고 사랑을 표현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그 말을 듣고 우리가 얼마나 기쁘고 하나님께 감사했는지 모른다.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나는 너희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시작했다. 이제 골로새서 말씀은 그렇게 시작이 됩니다. 사도 바울은 언제나 이제 편지로 성도들에게 문안을 전하고 문안 인사를 하고 또 본론적인 메시지를 꺼낼 때 처음에 항상 그 지역에 있는 성도들을 칭찬하고 위로합니다. 성도들이여, 너희들 때문에 내가 얼마나 기쁜지 모른다. 성도들이여, 너희들이 어려움 중에서도 정말 너희들의 믿음을 잘 지켜내고 있구나. 정말 잘하고 있다. 이렇게 위로와 격려 그리고 칭찬과 축복의 말씀을 먼저 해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뒷부분에 더러는 책망을 해주기도 하고 사도로서 여러분 이렇게 하십시오, 저렇게 하십시오 권면의 말씀을 덧붙이기도 합니다. 골로새서 말씀을 읽어보면 책망하는 내용은 별로 없습니다. 막 야단치고 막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제 막 교회가 세워져 가지고 잘 성장하고 있으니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위에 확고하게 서십시오. 그런 말씀을 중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분명한 정립이 없을 때에 거짓 선지자들이 거짓된 가르침을 할 때에 교회가 혼란에 빠지고 심지어는 성도들이 믿음에서 이탈해버리고 그 믿음이 변질되어 버릴까, 그런 것들을 경계하는 그런 말씀들이 골로새서엔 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자, 1절 보면 사도 바울은 자신을 사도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전파하는 그런 사명을 하나님께 받은 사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전파하는 사명을 받았죠. 그러나 특별히 초대교회 시절에 예수 그리스도께 직접 말씀을 배우고 예수 그리스도께 직접 복음을 전파하라는 부탁을 받았던 사람들을 우리는 사도라고 말합니다. 예수님 생전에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말씀을 듣고 이적을 보고 했던 그런 11 제자 중에 한 사람이 것은 아니지만 사도 바울도 계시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직접 말씀을 배웠고 환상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 직접 복음을 전파해 달라는 부탁을 받아 바울은 처음에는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도 많았지만 처음부터 또 지금 이렇게 말년에 이르기까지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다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울이 사도가 된 것은 스스로 원해서 된 것이 아닙니다. 야, 사도? 폼나잖아. 그래서 스스로 하고 싶어서 사도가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으로 된 것이다. 사실 사도 이거 힘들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사도가 되었다. 그래서 나는 내 마음대로 멈출 수가 없다. 내 마음대로 쉴 수가 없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죠. 그리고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말씀 시작을 할 때 편지를 쓰는 사람을 자신과 형제 디모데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물론 사도 바울은 다른 여러 서신에서도 자신의 이름뿐 아니고 디모데의 이름과 함께 기록하는 그런 서신을 쓰는 경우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조금 이제 의아한 점이 있죠. 왜냐하면 다른 지역에 이렇게 서신을 쓸 때는 그곳 성도들이 디모데를 알아요. 바울과 디모데가 함께 그 도시에 방문을 해서 함께 복음을 전했고 함께 박해를 당했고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가정에서 함께 말씀을 전하는 모습을 그 지역의 성도들이 다 보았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나 바울과 형제 디모데가 너희에게 편지하노라. 그러면 아이고, 디모데 잘 알지. 잘 있나 모르겠네. 이렇게 반갑게 편지를 받아 들었을 텐데 지금 골로새 지역에 있는 성도들은 디모데는 고사하고 바울의 얼굴도 모릅니다. 그나마 바울은 에바브라라든가 여러 복음 사역자들마다 바울을 잘 알고 바울에 대한 그 이름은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디모데에 대해서는 좀 생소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굳이 편지 맨 앞머리에 자신의 이름과 함께 형제 디모데의 이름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디모데가 본래부터 유대인이 아닙니다. 사도행전 말씀을 보면 디모데는 어머니는 유대인이고 아버지는 헬라인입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와 할머니를 통해서 구약 성경의 말씀을 가르침 받기는 했지만 그의 머리카락 또 눈동자 색깔 여러 가지를 보았을 때 그는 이제 헬라인이거든요. 유대인들이 보았을 때 야 임마 네가 무슨 유대인이야. 넌 임마 이방인이야 이방인.
그렇게 취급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어떤 혈통이 어떻게 되었든지 하나님께서는 그 디모데를 당신의 신실한 종으로 받아들이셨죠. 그에게 남다른 성령의 은혜를 주셨고 그를 사도 바울이나 다름없는 귀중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워 가셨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 중에서 야, 이 유대인들은 좋겠다. 아, 왜? 아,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이잖아. 그래가지고 예수님도 만나고 얼마나 좋겠냐. 우린 이방인이라서 아무리 쇠가 빠지게 일을 해도 소용없어. 이제 이런 식의 생각을 하고 있는 이방인들에게 그렇지 않다. 너희들이 이방인이었고 과거에는 그 이방인이라는 이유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소외됐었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 이후에는 하나님께서 더 이상 혈통적으로 이방인이라고 해서 소외하고 또는 차별하지 않으신다. 유대인들과 동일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신다. 여기 디모데를 봐라. 이 디모데도 너희와 마찬가지로 이방인이다. 그러나 그가 체험한 영적인 체험은, 그가 하나님께 받은 영적인 은사는 저 유대인들이 받은 것보다 더 뛰어나다. 너희들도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다. 이제 이런 것들을 말해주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굳이 형제 디모데와 함께 편지를 쓴다고 편지 맨 앞머리에 기록하고 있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찌되었건 여러 가지로 아쉬움이 많고 또는 그런 거짓 선지자들의 어떤 거짓 가르침에 위험에 처해 있는 그런 골로새 교인들을 격려하고 그들에게 용기를 주기 위해서 편지를 기록했기 때문에 앞머리에서부터 디모데의 이름을 말하면서 그들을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나의 형제들에게 편지한다. 너희에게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 자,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가르침이 골로새서에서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 가르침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여전히 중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가 바르게 알아야 거짓 선지자들 또는 거짓 가르침을 간파해내고 거기에 속아 넘어가거나 우리들의 믿음을 잃어버리거나 영적으로 병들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3절에 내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한다. 왜냐하면 우리가 너희의 믿음과 소망과 사랑에 대해서 들었기 때문이다. 누구에게 들었을까요? 7절, 8절에 있는 에바브라라고 하는 또 다른 복음 사역자에게 들었죠. 들어보니까 너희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이 자라나고 있다더라.
그리고 성도들을 사랑한다더라. 너희들의 소망이 든든해지고 있다더라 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6절에 이 복음은 하나님의 말씀이죠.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 복음은 너희들이 들으면서 너희들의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자랐던 것처럼 복음이 뻗어나가는 모든 곳에서 그 복음을 믿는 사람들 속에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자라나게 하는 능력이 있다. 생명의 능력이 있다. 생명의 능력. 우리가 식물을 기를 때에 그 식물이 잘 자라게 하는 생명의 능력은 다름 아닌 물에 있습니다. 물론 햇볕도 필요하고 또 공기도 필요합니다. 적절하게 바람도 불어주어야 됩니다. 그리고 적당한 온도도 필요하죠. 그런데 물을 주면 시들었던 것이 금방 이렇게 싱싱해지고, 또 물을 조금 늦게 주면 시들어버리거나 잎 끝부터 또는 아래쪽에 있는 잎부터 마르기 시작합니다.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물은 생명이구나. 사람도 마찬가지죠. 사실은. 물을 오랫동안 먹지 않으면 문제가 생깁니다. 몸 여기저기서 병이 만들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때 얼른 물을 마셔줘야 되는데 그때도 물을 마셔주지 않으면 탈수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을 하고 갑자기 쇼크가 와서 이제 수습하기 어려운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그때가 되면 살리고 싶을 때 그저 꿀꺽꿀꺽 물을 마시는 것으로는 부족하고 주사를 통해서 빨리 수액을 공급해 줘야 되는 그런 긴급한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죠. 영적으로도 죽은 사람이나 마찬가지인 우리들은, 근데 지금 이렇게 살아있지 않습니까? 살아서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전에 감각하지 못했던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을 믿고 사랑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우리가 살아났다는 증거인데 이것은 어떻게 가능했느냐? 복음이라고 하는 생명수가 주님께로부터 우리들에게 공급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생명수가 공급되면 이 생명수는 그 속에 능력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생명수가 들어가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듣는 사람을 살려내고 그 사람 속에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자라나게 그렇게 만들어 주시는 것이죠. 너희도 그렇게 해서 너희 속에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자라난 것이다. 우리는, 우리 디모데와 나는 에바브라를 통해서 너희들의 소식을 들었다. 너희들도 복음을 배웠다고 들었다. 너희들 속에서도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자라나고 있다는 것을 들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른다. 기도할 때마다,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우리는 감사하게 되고 너희를 위해서 기도하게 된다. 그렇게 편지의 포문을 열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과거 골로새 지역에 있었던 성도들과 우리를 그렇게 이제 비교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가르쳐 주신 분과 에바브라를 또는 사도 바울을 비교할 필요도 없죠. 중요한 것은 우리가 받은 말씀이나 과거 에바브라를 통해서 골로새 성도들이 받은 말씀이나 다 똑같은 예수 복음의 말씀이라는 것이고, 그 예수 복음의 말씀 속에는 죽은 영혼을 살려내는 능력이 있다. 그래서 그 말씀의 능력이, 우리는 말씀을 들으면 단순히 지식을 배운다 뭐 이런 정도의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보이지 않게 영적으로 그 말씀이 우리 속에서 우리의 잠들어 있던 영혼을 깨우고 죽어있던 영혼을 살려서 우리의 눈을 뜨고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을 보게 하고, 우리의 귀를 열어서 그분의 말씀을 듣게 하고, 우리의 입을 열어서 우리의 믿음과 사랑을 고백하게 만드는 그런 역사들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과거에는 죽은 자나 마찬가지였지만 지금 말씀의 능력 안에서 살아났고, 지금도 어떻습니까? 계속해서 자라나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목사는 다 자랐으니까 목사 안수 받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저도 지금 더 열심히 자라야 되고 여러분도 계속해서 멈추지 않고 성장하셔야 됩니다. 성장하는 과정에서 필요한 것도 예수 복음의 말씀입니다. 깨울 때, 살려낼 때 필요한 말씀 따로, 성장할 때 필요한 말씀 따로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골로새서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이미 알고 있다고 방심하거나 또는 어리석은 마음을 잡수지 마시고 겸손하게 마치 처음 예수님께 대하여 배우는 것처럼 말씀을 듣는다면 우리들의 영혼이 더욱 건강하게 성장되는 데 큰 도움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속에서 역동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활동하시는 것을 느끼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